보건의료 주요 이슈를 요약해서 전달해드리는 심평 짧뉴스. 빠르고 신속하게 지금 스타트! 환자들이 병원의 환경과 간호사, 의사 서비스 등을 평가할 수 있는 제도 환자 경험평가. 세 번째 환자 경험평가를 5월부터 실시하고 있습니다. 환자가 입원해 있는 동안 의료진과 이야기할 기회가 충분했는지, 의료진의 설명이 이해하기 쉬웠는지, 또 치료 과정에 환자가 참여할 기회가 있었는지 등을 확인하는 국내 유일의 국민 참여 평가인데요. 금년 5월부터 11월까지 상급 종합병원 및 종합병원에 입원한 경험이 있는 만 19세 이상 성인을 대상으로 전화 설문조사를 실시하고 있습니다. 전화 조사 시행 전 대상자에게 안내 메시지를 발송한 다음 1에서 2주 이내 전화가 오는데요. 이때 수신 화면에 입원 환자 경험평가 문구가 표기됩니다. 전화조사는 약 5분 정도가 소요되니까요. 바쁘시더라도 끊지 말고 꼭 참여해주세요. 여러분의 소중한 5분이 우리나라 의료문화 발전을 위한 가치 있는 시간이 될 것입니다. 국민이 만드는 더 좋은 의료문화, 환자 경험평가와 함께하세요. 심사평가원이 대국민 소통 활성화를 위해 신규 유튜브 채널 히히랄라를 개설했습니다. 히히랄라는 건강 상식 그리고 질병 정보 등 국민 건강 향상을 위한 건강 정보를 제공할 예정인데요. 이별을 통보하는 여친, 슬픈데 눈물이 안 나는 이유가 궁금하신가요? 정답은 전문의가 알려주는 의학정보, 건강 처방전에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. 무도회장에 간 신데렐라가 갑자기 배가 아픈 이유는 무엇일까요? 동화를 통해 건강 지식을 재미있게 쌓을 수 있는 건강한 동화도 기대해 주시고요. 역사 속 인물이 겪은 질병을 통해서 현대인의 건강관리법을 소개하는 헬스토리까지 건강 상식도 채우고 재미까지 챙기고 싶다면 구독과 좋아요도 잊지 말아주세요. 심평 짧뉴스 여기서 마치겠습니다. 다음에 또 만나요. 안녕!